백제의 마지막 왕 의자왕 볼게요. 알아야 되는 건 대야성 전투, 그리고 사택지적비가 의자왕 때 있었던 거다. 그리고 해동증자라는 칭호를 받았다. 세 가지 정도 알면 되고요. 자, 이 암기를 위한 배경 지식은 의자왕은 이름이 의자왕이니까 의자에만 앉아있던 왕이다. 요걸 생각을 하세요. 의자왕은 의자에만 앉아있던 왕. 그럼 이제 대야성 전투부터 볼게요. 자, 대야성이 어디냐? 김춘추의 사위가 성주로 있던 곳이에요. 김춘추의 사위를 성주로 시킬 만큼 중요한 성이었죠. 근데 이 대야성 전투에서 의자왕이 신라를 이깁니다. 그리고 김춘추의 사위와 딸을 죽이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전투예요, 백제 입장에선. 근데 반면에 신라 입장에선 데미지가 엄청 크겠죠. 그래서 김춘추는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고 고구려의 도움을 요청했으나 이미 고구려 연개소문과 백제 의자왕이 짝짝꿍이 맞아서 연합이었거든요. 그래서 고구려의 도움 요청했으나 실패했다. 그러니까 김춘추는 어떻게 해요? 고구려에도 안 되고 그래서 당나라로 가서 당나라와 연합을 하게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자, 외울 때는 의자왕 대야성 전투 이걸 외우려면은, 자, 의자에 앉아있던 의자왕이 큰 야성을 품게 된 전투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의자에만 앉아서 소극적이었던 의자왕이 큰 야성, 굉장히 야성미를 내뿜으며 큰 야성을 품게 된 전투다. 그래서 이렇게 큰 야성을 뿜으면서 고구려 연합군과 신라의 핵심 지역인 당항성까지 공격도 하고요. 뭐 그 밖에도 신라 40여 성을 함락을 하게 되는데 의자왕이 큰 야성을 품게 된 전투가 대야성 전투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의자왕 때 여제동맹을 맺었다고 그랬죠. 그래서 김춘추가 고구려에게 도움을 요청했으나 고구려가 김춘추를 깠다고 그랬죠. 고구려 연개소문과 동맹을 맺어서 신라의 당항성을 공격했어요. 당항성은 신라가 당나라와 교역하는 핵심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 당항성을 공격하고 치고 들어가는 그 이유가 된 게 큰 야성을 갖게 된 대야성 전투 때문이다. 뭐 이렇게 생각해서 외우세요. 자, 사택지적비, 사택지적이라는 사람의 비예요. 죽었을 때 쓰는 비. 그래서 여기에는 인생의 덧없음, 한탄을 나타내는 글이 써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 도교적 사상이 반영돼 있구나. 이런 거를 알 수가 있고, 비문을 통해서 백제의 한문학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그것도 알려줘요. 그래서 문화 파트에서 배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유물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 사택지적비가 바로 의자왕 때 만들어진 비다. 요거를 알아놔야겠죠. 그래서 우리 무왕할 때 무왕의 왕비가 사택적덕의 딸이었다 이런 이야기 했었는데, 그래서 여기 무왕 때에도 사택적덕이라는 사람이 나오고 사택지적비도 의자왕 때 사택지적이 높은 자리 대자평에 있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아, 사택 집안이 백제 말기에 잘 나갔구나, 뭐 요 정도만 생각하시고, 우리가 외워야 되는 건 사택지적이 의자왕 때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암기를 어떻게 하냐?
사택에서 지적하는 1순위는 바로 의자다. 무슨 얘기냐? 사택은 회사에서 제공하는 주택 기숙사예요. 근데 기숙사에서 제공하는 회사 물품들은 관리가 아무래도 허술하죠. 개인집은 뭐가 문제 생기면 고치고 바꾸고 이러는데 회사 사택에 있는 물품들은 관리가 굉장히 허술해요. 특히 그 중에서 의자는 사람이 체중을 실어서 앉았는데 의자가 불량이라 뒤로 넘어가면은 크게 다칠 수 있잖아요. 뇌진탕이나 등등. 그래서 회사 사택에서 지적하는 1순위로 지적하는 물품이 바로 뭐냐? 의자다. 의자는 넘어지면 위험하니까. 그래서 사택에서 지적하는 물품 1순위는 의자다. 이렇게 생각해서 사택에서 지적하는 게 바로 1순위로 지적하는 게 의자다. 그래서 사택 지적비는 의자왕, 사택 지적 1순위는 의자. 이렇게 생각해서 사택 지적비는 의자왕. 이렇게 외우세요. 그리고 의자왕이 해동증자라는 칭호를 받았거든요. 근데 왜 해동증자라는 칭호를 받았냐? 이 해동증자는 해동, 바다 동쪽이란 얘기고, 증자는 이 중국에 있는 학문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다 동쪽에 있는 증자다 이런 얘기인데, 의자왕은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의자에 앉아서 열심히 공부만 한 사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린 시절엔 맨날 의자에 앉아서 열심히 공부만 한 거야. 그래서 학문을, 식견을 높였기 때문에 해동증자, 바다 동쪽의 증자다 이런 칭호를 듣게 됐다. 이렇게 알아놓으시고, 자, 고려시대 사학의 전성기를 이끈 해동공자 최충이 있었죠. 이분은 해동공자예요. 해동증자는 의자왕, 해동공자는 최충. 이것도 구분을 해야겠죠. 근데 최충은 학문적으로 우리 역사에 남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사학의 전성기를 이끈 뛰어난 학자죠. 그러니까 학문적으로 봤을 때 최충과 의자왕, 누가 더 학문적으로 더 유명해요? 당연히 최충이 의자왕보다 더 유명하죠. 그래서 공자와 증자 중에서 학문적으로 유명한 사람은 공자잖아요. 그래서 해동공자는 학문적으로 유명했던 최충, 그리고 해동증자는 의자왕. 요 정도 구분해서 외우세요.